각 당의 경선 후보가 확정되면서 대선 레이스가 본격 시작했습니다. 대구를 찾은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예비후보는 대구 지역 국회의원들을 향해 비겁 고양이라며 날을 세웠는데요. 지난해 총선을 앞두곤 무능한 비만 고양이라고 조롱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윤 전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의 태도를 비판한 겁니다.
또 이번 대선은 진보 대 보수의 대결이 아니라 과거와 미래의 대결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우성문 기자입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고 결국 시간이 흘러가고 결국 가능성을 아시아포럼 21에서 가장 먼저 언급했던 인사였던 걸로 기억
이준석 개혁신당 대선 예비후보가 아시아포럼 21 초청 토론회에서 다시 한번 국민의힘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을 직격했습니다. 호랑이 새끼인 줄 알고 밥을 줬더니 살찐 고양이더라며 지역 정치권의 무능을 꼬집었던 데 이어 이번에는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배신자 프레임에 갇히지 않으려고 비겁 고양이가 됐다고 비판한 겁니다.
제가 가장 놀랐던 거는 진행 상황이 굉장히 이상하다, 그리고 또 가 강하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려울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탄핵 과정에 있어가지고 대구 경북의 고양이들한테 가장 깊게 각인된 건 뭐냐면은 튀지 말자, 눈에 띄지 말자. 그래서 yes든 no든 간에 탄핵에서 입장 내가지고 유승민처럼 되지 말자. 이제 2019년인가요?
보수 후보 단일화를 위한 이른바 빅텐트론에 대해서는 호사가 정치꾼들이 좋아하는 얼치기 전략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기준으로 논의되는 과정을 국회에서 들여다보면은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가 옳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미 공인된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빈자리를 채울 사람이 과연 윤석열 대통령보다 나은 사람이냐에 대한 고민이 아직 진행되고 있다. 모든 것이 그래가지고 저도 국민의힘의 대표를 지내고 에서도 대구 경북 주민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특히 2030 세대 무당층의 선택이 이번 대선의 변수가 될 것이라며 이들을 흡수하기 위해 공을 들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기 대선에서 어떤 새로움을 보여주냐가 굉장한 변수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하고요. 20대가 항상 늦게 올라오는 이유는 20대가 원하는 아젠다가 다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치에서는. 그런 이 상황에서 결국 그로부터 정확히 4년 뒤에 6월 3일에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고, 앞으로도 대구 국정을 여기서 괴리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겠죠.
TK와의 인연과 애정을 내세우면서 TK의 변화도 촉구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은 지지하지만 신공항에만 매몰될 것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산업 발굴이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물론 동 만들어달라라는 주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번 조기 대선의 구도는 진보와 보수 대결이 아니라 미래와 과거의 대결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경제자유구역이라는 이야기를, 대한민국이 이제 관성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환경에 대한 적응을 하지 못하면 이제 이 나라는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런 산업들이 대한민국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 미래로 나아가려면 법률가들이 정치의 중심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야 한다며 이재명, 한동훈 전 대표를 동시에 저격했습니다.
예전에 구미를 떠나갈 때 모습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공학에 대해서 항상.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